이제 2020년도 새해가 밝아서 새해 첫 주간이에요. 오늘 우리가 받은 메시지를 1년 동안 반드시 이제 성취되는 축복을 누려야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이 안디옥 교회가 최초로 이제 이방인 선교사를 파송하지요. 이 바울 팀을 파송을 해요. 그래서 바울 팀의 1차, 2차, 3차 전도 여행은 사도행전 1장 8절의 성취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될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언약 말씀의 성취예요. 사도행전 13장, 14장은 바울의 1차 전도 여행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연도로 따지면 AD 47년부터 49년까지예요. 이제 이것은 바울의 1차 전도 여행은 이방인 선교의 공식적인 시작입니다. 그래서 바울의 전략을 1차, 2차, 3차 전도 여행을 자세히 살펴보면 그 당시 많은 유대인들이 전 세계 디아스포라 흩어져 있었거든요. 그 유대인들은 가는 곳곳마다 그 자기들의 삶의 공동체, 회당을 먼저 세웠어요. 회당의 역할은 안식일마다 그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것입니다. 또 평일에는 그들의 렘넌트들, 자녀들을 모아놓고 성경을 가르치고 그들의 문화와 그들의 말과 모든 걸 가르치는 곳이에요. 또 그것은 그 지역 유대인들의 경제 공동체이기도 합니다. 유대인들이 살아남는 비결이에요. 바울의 1차, 2차, 3차 전도여행을 잘 보면 반드시 이방 지역에 들어갈 때 유대인 회당을 먼저 찾아 들어가세요. 거기서 정확한 복음을, 그분들은 구약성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정확한 복음을 그들에게 선포했습니다. 그러면 마땅히 거기 있는 유대인들이 먼저 예수 믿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자세히 성경을 보면 이 사람들이 복음을 제일 먼저 핍박을 해요. 복음을 반박하고 비방을 합니다. 1차 전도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바울이 어떻게 한다고요? 이제는 내가 너희를 떠나서 이방인들에게 갈 것이다. 이방인들의 공식적으로 복음을 전할 것이다. 오늘 13장 48절에 보니까 이렇게 선포하고 이방인들로 가는 겁니다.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오늘 제목이 뭐예요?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 이런 사람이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 올해 안에 이 사람들 진짜 찾아내야 돼요.
1번 봅시다. 바울 선교팀의 사역. 사도행전 1장 8절 또 13장 2절의 성취예요. 사도행전 13장 1절 2절에 보니까 안디옥 교회 이방인 교회가 세워졌는데 중요한 이 교사와 선지자들, 성경을 가르치는 기도하는 분들이 있었더라. 이분들이 기도할 때 성령이 뭐라고 말씀하시죠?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서 이방인 선교사로 파송을 해라. 이 팀이 이제 파송이 되는 거예요. 바울의 1차 전도여행은 제일 먼저 구브로란 지역입니다. 지중해 안에 지금 키프로스라는 곳이죠. 영어로 말하면 사이프러스라는 섬이 꽤 큰 섬이에요. 그 섬에 먼저 도착을 합니다. 해서 4절에 보니까 두 사람이 13장 4절이에요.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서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로 가서 지금 키프로스라는 그 지역이죠. 큰 섬입니다. 네, 5절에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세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다. 바울의 전략은 디아스포라는 유대인들 회당을 먼저 파고 들어가는 겁니다. 거기에 반드시 복음받은 사람, 먼저 성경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이 있거든요. 그들을 먼저 파고 들어갔어요. 예. 그리고 이제 그 지역을 떠나서 이 갈라디아 지역, 소아시아 지역 갈라디아 지역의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들어갑니다. 예. 6절 한번 볼까요? 바울이라 하는 6절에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란 지역을 이르러 바예수라 하는 거짓 선지자 마술사를 만났다. 예. 이 양반이 어떻게 합니까? 요 구브로 지역에 있는 요 지역이에요. 그때 당시 로마가 전 세계를 장악해서 여기도 로마의 총독이 지금 와 있어요. 와 있는데 지금 구브로 지역에서 바울이 전도하는데 여기 보니까 바 예수라 하는 이 번역을 하면 예수의 아들이다. 좀 이상하죠? 예수의 아들이다 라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 마술사를 만났다. 그러면 유대인들인데요, 이 마술을 행하는 사람들을 유혹하고 거짓 선지자로 완전 악령에 잡힌 사람이죠. 이 사람이 이 로마가 파송한 총독에게 바울이 복음 전을 하니까 계속 방해하는 겁니다. 예. 우리가 제대로 복음 운동하려고 하면 사단이 발악을 해요. 바울이 지금 첫 지금 이제 선교사역이에요. 중요한 이 유대인 이 지역에 파송된 로마 총독의 복음 전을 하니까 이 사람이 보세요. 복음을 엄청나게 방해합니다.
바울이 기도하는 중에 9절 보세요. 바울이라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주목하고 10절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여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11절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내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두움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복음을 방해하니까 바울이 이 사람이요 진짜 그 예수 이름으로 저주해 버립니다. 이 사람이 맹인이 되어가지고 보세요. 몇 날 동안 해를 보지 못하는 거예요. 이걸 보면서 총독이요 완전 야, 이 복음을 제대로 받아야 되겠구나. 이 총독이 이제 복음을 받게 되었어요. 예. 자, 그리고 이제 바울 팀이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들어옵니다. 갈라디아 땅 지역이에요. 소아시아 전체 한 부분이에요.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옵니다. 13절 한번 볼까요? 바울과 및 동행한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이르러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을 따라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 14절에 그들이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갈라디아 땅 지역에 있는 한 곳입니다. 비시디아 안디옥이라는 지역에 옵니다. 거기 와서 어떻게 합니까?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 바울의 전략이에요. 들어간 곳곳마다 이런 조직들을 사용했습니다. 왜요? 그 당시 전 세계에 로마 영토에 있는 전 지역에 유대인들 디아스포라 다 흩어져 살았거든요. 그들이 전체 가는 곳곳마다 이런 회당 공동체를 형성했어요. 안식일마다 모여서 예배했거든요. 이게 유대인들을 유지하는 중요한 비밀입니다. 예. 거기에 바울이 딱 찾아 들어간 거예요. 회당에 들어가서요. 들어가서 이제 예배 중에 그분들은 반드시 구약 율법의 말씀을 읽어요. 그리고 이제 그 율법을 많이 공부한 사람이 그걸 해석하고 메시지를 전하거든요. 그 회당장이 보니까 바울이 왔단 말이에요. 바울이 꽤 유명한 사람이에요. 그에게 이제 메시지를 부탁합니다. 예. 그래서 바울이 구약 성경을 가지고 정확한 복음을 말하는 거예요. 15절부터 41절 구약 성경 전체 역사를 쭉 설명하면서 그 구약 성경 전체 핵심이 창세기 3장 15절 그리스도이시다. 예. 그분이 모든 문제를 끝내셨다. 복음의 당위성을요, 구약 성경을 정확히 설명하는 겁니다. 2번 한번 볼까요? 정확한 복음을 들어야 합니다. 오늘 13장 15절로 41절에 바울의 쭉 긴 설교를 요약하면, 첫째, 창세기 3장 15절의 주인공 하나님이 처음부터 주신 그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그분은 마태복음 1장 1절의 예언 말씀대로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으로 오셔야 된다. 그분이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다 끝냈다. 그러면서 39절 한번 볼까요? 13장 39절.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절대로 얻지 못한다. 모세 율법으로 우리가 의롭다함을 절대 얻지 못해요. 율법은 우리의 죄를 드러내는 거예요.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에요. 그래서 율법은요, 너희는 절대 율법으로 안 되니까 빨리 그리스도 십자가를 붙잡아라. 그리스도를 안내하는, 복음으로 안내하는 초등교사 역할을 하는 것도 율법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모세의 율법으로는 절대 의롭다 하심을 구원받지 못한다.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누굽니까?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니라. 이것이 바울 신학의 가장 중요한 키입니다. 율법으로 절대 안 돼. 하나님이 처음부터 약속하신 창세기 3장 15절의 주인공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구원받는다. 이게 바울의 모든 바울 신학의 핵심이에요. 바울의 설교 핵심이에요. 정확한 복음을 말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정확한 복음을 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 복음을 받을 갈급한 사람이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42절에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회당에 모였던 분들이죠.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전해달라. 이런 갈급한 사람이, 복음 받을 사람이 반드시 있습니다. 예. 왜요? 그리스도 아니면 절대 구원이 없잖아요. 율법으로 절대로 안 돼요. 다른 어떤 이로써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바울이 이 정확한 핵심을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갈급한 분들이 뭐라고 반응합니까? 42절에 그들이 나갈 때에, 이제 안식일 예배를 마치고 나갈 때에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복음을 말해달라. 어떤 분들은 막 바울 팀을 따라가 와요. 43절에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 이방인들이죠. 이분들이 유대교에 입교한 분들이 꽤 많았어요. 이분들이 회당 예배에 다 참여했어요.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라옵니다. 그래서 더 정확하게 복음을 말해달라. 아마 이분들이 와서 정확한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것 같아요. 그래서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고 그들을 권했다, 양육했다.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 이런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니까요, 이 정확한 복음이 선포되면 두 가지 반응이 일어나요. 다시 한 번 더, 정확한 복음이 선포되면 성경에 보니까 두 가지 반응이 일어나요. 하나는 진짜 이 복음을 듣고 회개하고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이 나와요. 첫 번째 반응이에요. 두 번째, 이 복음을 악을 쓰고 반대한 사람이 나와요. 여러분이 복음 전할 때 막 얼굴이 마귀같이 돼가지고 악을 쓰고 반대한 사람이 있어요. 그럼 아, 내가 잘못했나? 아니에요. 정확한 복음을 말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정확한 복음 말하면 두 가지 반응이 나옵니다. 진짜 마음을 열고 갈급하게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이 나와요. 악을 쓰며 반대한 사람이 나옵니다. 그건 내가 정확한 복음을 선포했다는 거예요. 자, 어떤 반응이 나옵니까? 45절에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그렇잖아요. 이분들이 예수 믿고 정말 이 구원받았잖아요. 44절 한번 보세요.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였더라. 그게 뭐 이방인들이 보세요. 유대로 개종한 이방인들이 그 다음 안식일에 많은 분들을 초청해 다 데리고 오는 거예요. 그 성경은 어떻게 기록되어 있어요? 44절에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였다. 이 갈급한 분들이 벌써 이분들을 다 데리고 오는 거예요. 자, 이걸 보면 유대인들이 어떻게 반응해야 되겠습니까? 이야, 하나님의 역사구나. 진짜 복음의 능력이 나타났구나. 제대로 복음 전해야 되겠구나. 이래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떤 반응을 보이죠? 45절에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방인 포함해서 이 복음을 이렇게 받고 회개하고 돌아오니까 유대인들이 보세요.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의 말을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복음을 반박하고 비방합니다. 악을 쓰면서 반대합니다. 정확한 복음이 있어보면 이런 반응이 나타나요. 첫째, 진짜 복음 받고 회개한 사람이 나와요. 그렇죠? 그리고 정말 복음만 말해달라. 칼급하게 말씀을 들을 사람이 나와요. 두 번째, 악을 쓰면서 복음을 반대한 사람이 나옵니다. 정확한 복음이 선포되면 그게 성경적이에요. 네.
46절 한번 볼까요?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 얻기를 합당하지 않는 자로 자처함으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유대인들의 유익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죠? 그들이 먼저 하나님 말씀 받았잖아요. 선민으로 선택함 받았잖아요. 그렇죠? 네. 그 유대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보내셨잖아요. 네. 엄청난 유익들이 있어요. 그들이 마땅히 먼저 그리스도 복음을 받고 그리스도를 영접해야 돼요. 근데 보세요. 이들이 뭐 악을 쓰면서 복음을 반대합니다. 네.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는 자로 자처함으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한다. 바울과 바나바가 선포하지요. 네. 자, 이 말을 듣고 48절에 보세요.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이들이 진짜 말씀 받았다는 거죠. 그 다음 보세요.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어떻게 했다고요? 다 믿더라. 우리는 이 사람을 찾는 겁니다. 바울의 관심은 이 사람이에요. 반대한 사람이 아니에요. 억지로 설득시킬 필요가 없어요. 누가 있다고요? 그들 중에 영생을 주시기로 하나님이 이미 작정해 놓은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다 믿더라. 우리 이 사람들 지금 찾아내야 돼요. 그런데 뭐 그 이마에 작정된 자 이렇게 딱 써놓은 건 아니잖아요. 다 똑같잖아요. 이 사람 어떻게 찾느냐? 간단해요. 사도행전 16장 31절 지난주 우리 생각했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내가 예수 믿는 것은요, 우리 가족들, 우리 가정, 가장 가까운 이웃이잖아요. 이 사람들 하나님 분명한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바울이 선포하잖아요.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한번 기록해 보세요. 예. 오늘 아마 여러분 주보에 이 표가 다 받으셨죠? 예. 저 입구에 있어요. 예. 동그라미 해놨죠? 10분 이내에 가장 가까운 지역, 우리 가족들입니다. 하나님의 분명한 계획이 있어요. 이름 다 적었어요. 예.
그 다음 내가 늘 보는 사람들, 내 삶의 반경에 한 30분 내에 있는 사람들, 우리 렘넌트는 우리 학급에 우리 학생 같은 반에 다니 있는 친구들이에요. 우리가 늘 보는 사람이에요. 늘 만나는 이웃들이에요. 그들 중에 누가 있다고요? 영생을 주시기로 하나님이 작정해 놓은 사람이 있어요. 어떻게 찾아내죠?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할 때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죠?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내 마음속에 진짜 감동이 온 사람이 있어요. 저 사람 꼭 예수 믿어야 되는데 저 운명 저주를 절대 벗어날 수 없단 말이에요. 그 사람 이름 한번 적어보세요. 꽤 있을 거예요. 그 다음 나의 삶의 반경에 1시간 내에 있는 사람, 가끔 보는 사람들, 그렇잖아요? 일주일에 한두 번 보는 사람들. 여기까지만 합시다. 여기까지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진짜 기도해 보세요. 오늘 요 표를 두고요, 곰곰이 생각하며 기도하면서 생각나면 또 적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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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주간 적어보세요. 꽤 많을 거예요. 이 사람들이 영생을 주시기로 하나님이 작정해 놓은 사람일 수가 있습니다. 이걸 놓고 우리는 뭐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 사람을 어떻게 꼬십니까? 어떻게 설득시킵니까? 성령의 역사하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딱 서론을 다 해놓으시면 간단해요. 그때 복음 말하면 되는 거예요. 그것도 하나님 우리의 모든 지혜를 주께서요. 우리가 늘 복음을 들었잖아요. 정확한 복음 말해주면 돼요. 아마 유튜브에 우리 십자가 복음 메시지 늘 띄워놨으니까 그만 틀어줘도 돼요. 하나님의 시간표 되면 반드시 하나님 마음을 여십니다. 그래서 올 한 해 2020년대는 이것을 우리 교회 표로 해야 되겠다. 그게 1348이에요. 사도행전 13장 48절이잖아요. 그래서 1348. 다른 교회는 몰라요. 우리 교회는 다 알아요. 1348. 요렇게 늘 기도하는. 딱 붙여놓으세요. 볼 때마다 기도하는 거예요. 역사는 누가 하시죠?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49절 한번 볼까요? 영생을 주시기로 하셨는데 이방인들이 다 믿었어요. 49절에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이 사람도 통해 보세요. 하나님 말씀 운동이 계속 퍼져나가는 거예요.
올 한 해 영혼도 진짜 하십시다. 그래서 한 30명 예수 영접하도록 목표를 딱 세우고 기도하세요. 그러면 11조는 반드시 나와요. 30명 11조 몇 명이죠? 3명 정도는 교회화시키는 등록 역사 일어날 거예요. 지금 본부에 진행하는 집중훈련이 뭐죠? 30명 영접운동, 3명 교회화시키자. 그 사람이 전도 제자다. 몇 년 전부터 유목사님 목이 터지라 계속 말해요. 우리 계속, 계속 늘 들었잖아요. 이걸 진짜 기도하십시다. 딱 보면서 한 30명 영접이 일어나도록. 목표를 정해야 우리가 평가할 수 있잖아요. 예. 그러면 반드시 11조는 나옵니다. 3명 정도 이제는 교회화시키도록. 이걸 기도하는 거예요. 52절 한번 볼까요? 이렇게 해서 예수 믿은 비시디아 안디옥 지역에 있는 제자들, 새신자들이겠죠? 그리고 기존 성도들이겠죠? 52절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이분들이 보세요. 기쁨과 성령이 충만했다. 예루살렘 교회에 오순절 성령 강림이 일어났던 그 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 사도행전 2장 46, 47절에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이런 일들이 이 비시디아 안디옥 지역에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올 한 해 이 축복을 제대로 누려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2020년 우리 세상빛교회 표가 뭐라고요? 1348을 실현하자. 그렇죠? 요걸 딱 이제 붙여놓으세요. 몇 장 가져가서 계속 기도하면서 사람들이 많아질 거예요. 아니면 성경에 딱 반 접어서 가지고 다니면서 기도하든지. 가서요, 늘 볼 수 있도록 가장 잘 볼 수 있는 데 딱 붙여놓고 볼 때마다 기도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올 한 해는 이 축복이 진짜 누려지도록, 예. 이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2020년 이 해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1348의 축복을 진정으로 누리도록 축복해 주옵시며 많은 사람들 특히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들이 정확한 복음 받고 예수 영접하며 교회화되며 하나님 나라의 최고의 열매가 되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축복의 일들이 일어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